네, 안녕하세요, 청년 여러분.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오늘 하동일 청년이 이제 구로구에 있는 신성교회로 전도사님으로 발령을 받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하동일 청년을 앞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네, 하동일 청년 소감과 기도 제목 한 번씩 말씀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갑작스럽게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제가 12월 26일부로 신성교회 유치부 전도사로 나가게 됐습니다. 원래는 여러분들과 만나서 인사를 나누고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지만 코로나가 그렇게 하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거는 정말 아쉽습니다만 이렇게 영상으로도 여러분들께 인사를 전할 수 있게 돼서 너무나도 좋습니다. 제 기도 제목은 제가 이제 첫 사역인 만큼 부족한 점이 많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그 부족한 점에 제가 넘어지지 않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만 기도해 주신다면 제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우리 청년부에서 준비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우리 전도사님께서 청년부를 대표해서 하동일 청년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네, 제가 동일을 위해서 우리 청년부를 대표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그동안 함께 청년부 안에서 교제하면서 함께 다 동역했던 우리 동일이가 이제 전도사님으로 주님 앞에 부르심을 받아 사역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주님 부르신 그 교회에서 맡겨진 사역 가운데 최선을 다하며 성실하게 주님의 사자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고, 맡겨진 영혼들을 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사랑하는 사역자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또 사역 가운데 만나게 되는 어려움들과 또 고난들과 시험들 가운데 넘어지지 않고 끝까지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주님 앞에 서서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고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님 은혜로 부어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많은 동기들과 또 우리 청년들이 있습니다. 주님 그 기도들이 동일의 삶 가운데 주님 은혜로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사랑의 끈을 주님 놓지 않도록 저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번 주부터 시작되는 사역의 발걸음에 주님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왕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이제 하동일 청년 파송 마치겠고요. 네, 앞으로 이제 전도사님으로 가시니까 전도사님으로 불러주시고 또 함께 기도를 많이 부탁드립니다. 우리 청년부에서 기도에 힘쓰는 그런 청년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동일 청년 통해 메마른 땅에 샘물 나게 하시기를, 가난한 영혼 목마른 영혼 당신을 통해 주 사랑 알기 원하네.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내 아무도 없을 것 같던 그곳에서 손 내미셔서 나를 붙드네. 길 잃고 쓰러져 가던 그곳에서 주 말씀하시네 내 손 잡으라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 생명이니.
하동일 전도사님 축하합니다. 이제 함께 같이 사역하는 동역자가 됐는데 사역하는 교회에서 믿음과 모든 부분에서 본이 되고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귀한 사역자 되도록 함께 기도하고 언젠가 또 같이 함께 사역할 수 있는 날을 소망해 보겠습니다.
동일 안녕. 이제 편하게 동일이라고도 못 부르겠구나. 하동일 전도사님, 함께해서 즐거웠고 다시는 만나지 맙시다. 안녕.
동일이 형 전도사님 된 거 너무 축하드리고, 그리고 미디어팀 너무 빨리 나가서 아쉽지만 그래도 거기서 아프지 말고 거기서도 좋은 사역 해주십시오.
안녕, 하동일. 나 초피어 혜원이 누나야. 멋있고 귀한 동일아. 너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사랑을 알기를 기도할게. 언제 어디서나 건강해. 사랑하고 축복한다.
동일이 형, 가서 사역 잘하고 기도도 많이 해줄게. 그리고 우리 잊지 말고 올 때 맛있는 거 사와.
동일이 형 전도사 된 거 축하하고 옆에서 좋은 사역자 되도록 기도 많이 할게요.
동일이 형, 이제 다른 교회 가서 사역한다는 얘기를 들었는데 항상 교회에서 나 잘 챙겨줘서 너무 고마워. 형 연락 자주 하고 그 다음에 우리 다 나중에 만날 때는 웃으면서 보자. 형 조심히 가.
안녕, 울보 동일아. 전도사님이 돼서 사역을 나간다고 들었어. 정말 정말 축하해. 벌써 전도사님이 된다니 신기하다. 우리 사사기에서 신학생이 나온다고 좋아했었는데 이젠 전도사님이 나왔네. 정말 영광이고 감사해. 항상 사사기가 너를 위해 기도할게. 그리고 신흥청년 공동체에서도 열심히 기도할 테니까 우리의 기도 힘 믿고 사역 잘하고 안녕.
전도사가 되는 거 진짜 축하하고 앞으로 청년 예배는 나오지 않겠지만 우리 청년부에서 함께했던 그 추억들과 그 기억들을 간직하고 앞으로 사역할 교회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기를 기도할게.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하나님 의지하면서 예수님 주신 그 사명을 기억하면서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어. 동일형 축하해.
다른 교회로 이제 간다고 하니까 조금은 허전하지만은 그래도 너가 원하는 사역을 하러 나가는 거니까 너에게 좋은 기회가 잘 주어진 것 같아서 정말 감사하고 기쁘게 생각하고 있어. 자주 연락하고 성남 올 때마다 밥 한 끼씩 자주 합시다.
갑자기 또 떠난다니까 아쉽긴 하지만 그곳에서도 지금까지 해온 것처럼 잘할 거라고 믿습니다. 잘 가고 거기서도 좋은 영향력 보여주세요. 그럼 이만.
축하한다, 동일아.
안녕.
안녕.
잘 가고 잘해.
축하해요.
안녕.
화이팅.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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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네. 아무도 없을 것 같던 그곳에서 손 내미셔서 나를 붙드네. 길 잃고 쓰러져가던 그곳에서.